안녕하세요. 타이거 ETF 최병헌입니다. 2024년 미국 ETF에 몰려든 자금이 사상 최대 규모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경제매체 CNBC는 지난해 미국에 상장된 ETF 순유입 자금이 1조 달러를 돌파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는 이전 최고 기록인 2021년에 9,200억 달러를 훨씬 웃도는 규모입니다. 현재 미국 ETF의 총 자산은 10조 달러를 넘어서고 있는데요. 한화로 무려 1경이 넘는 돈입니다. 미국 주식에 대한 인기는 국내에서도 상당했습니다. 지난해 국내 투자자들의 해외 주식 투자 금액 중 미국 비중이 2011년 통계 작성 이후 14년 만에 처음으로 95%를 돌파했습니다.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지난 한 해 동안 국내 투자자들의 미국 주식 매수 금액은 총 2,553억 8천만 달러로 해외 주식 전체 매수 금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96.2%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 투자자들 대부분이 미국에 투자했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이러한 미국 쏠림 현상은 작년에 이어 올해도 지속될 전망입니다. 2024년 10월 IMF가 발표한 World Economic Outlook 자료를 보면 주요국의 2025년 GDP 성장률 전망 중 선진국 중에서 유일하게 미국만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다른 국가들은 성장률 전망이 하향 조정되는 상황에서 0.3%포인트나 상향 조정되었다는 것은 미국 경제에 대한 긍정적인 해석을 하기에 충분합니다. 2025년에는 국가별 성장률 차등이 더욱 심화될 것으로 보이며 미국 대표지수 ETF는 다른 나라 대표지수 ETF들보다도 더욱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다만 미국의 끝없는 상승에 대해 고점이 아니냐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2024년 12월 17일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벤자민 보울러 주식 파생 분석가는 역사적으로 가장 강력한 증시 호황은 가장 강력한 폭락으로 이어졌다라며 S&P500 지수는 이미 수익률이 30%를 초과했고 지수 가치도 과장된 구간에 진입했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보면 현 시점에서 폭락을 피하기에는 너무 늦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로 2022년 11월 챗GPT가 출시되고 주식 랠리가 과도해진 점을 들면서 S&P 500의 경우 작년 한 해만 28%, 챗GPT 발표 이후에는 49%나 급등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럼에도 미국 기술주 핵심 기업들은 내년에도 건재할 것이라는 분석도 함께 내놓았는데요. 보울러는 금리 인하와 지속적인 인공지능 열기로 미국 핵심 기술주는 내년에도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며 미국 주식이나 대형 기술주 또는 기술주를 충분히 보유하지 않는 것은 지난 수년간 고통스러운 입장이었고 내년에도 마찬가지로 큰 위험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리하면 내년에도 미국 경제와 미국 대장주들은 건재할 가능성이 높지만 일부 상승장이 조정될 수 있는 위험도 미리 대비할 필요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럴 때 유효한 전략이 바로 바벨 전략 투자입니다. 바벨 전략은 쉽게 말해 중간적 위험도에 노출된 자산은 배제하고 위험과 안전, 양 극단에 있는 자산을 조합해 자산을 배분하는 것을 말합니다. 보수적 투자와 공격적 투자를 동시에 추구하며 시장의 충격을 대비하면서도 수익성을 도모할 수 있는 전략이죠. 2025년 미국 증시의 활황이 이어지는 동시에 폭락의 가능성도 예견되는 만큼 성장과 배당 두 마리 토끼를 모두 기대할 수 있는 재테크 전략이 뜰 가능성이 높아진 것인데요. 이런 가운데 최근 미래에셋자산운용에서 출시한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ETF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규 상장한 ETF는 2024년 실제 매달 배당을 제공해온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콜 ETF 125의 기초자산 참여율을 높인 버전입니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 성과를 매우 근접하게 추종하여 안정적인 배당의 증가와 기초자산의 상승을 함께 추구하는 전략을 꾀하고 있습니다. 즉, 성장과 안정 양 극단을 함께 담은 ETF라고 할 수 있죠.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ETF는 매일 데일리 옵션 매도를 통해 기초자산 성과의 약 90%까지 참여 가능한 구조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 성과를 근접하게 추종하며 높은 옵션 프리미엄을 추구합니다. 게다가 해당 ETF와 구성이 동일한 SCHD ETF의 경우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해외 ETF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지난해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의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산 해외 ETF는 S&P500 지수를 기반으로 한 뱅가드 S&P500 ETF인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를 추종하는 SCHD ETF가 바로 그 다음을 잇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인들이 많이 선택한 미국 ETF인 SCHD와 동일한 구성 종목을 담은 만큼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ETF 역시 성장과 배당을 동시에 추구하고 싶은 투자자라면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배당 투자는 은퇴를 준비하시는 세대가 더 관심을 갖는 편인데요. 최근에는 젊은 투자자분들의 2040 배당 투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 NH투자증권, 삼성증권, 하나증권, 신한투자증권 등 국내 주요 증권사 5곳의 월배당 ETF 투자자 현황에 따르면 지난 7월 말 기준 국내 상장 월배당 ETF를 보유한 60만 5,575명 중 40대 이하의 비중이 71.7%라고 합니다. 이때 미국 주식의 경우 양도소득세가 22% 부과되기 때문에 절세 계좌를 활용한 접근이 필요한데요. ISA, IRP 등 절세 및 연금 계좌에서는 미국 주식을 담을 수 없기 때문에 선호도가 높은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동일한 구성의 한국형 SCHD ETF를 대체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소개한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 ETF의 경우 일반 월배당 ETF와 달리 분배금을 매달 중순에 지급하기 때문에 S&P500 또는 나스닥100 등의 성장지수를 추종하는 커버드콜 ETF와 함께 구성한다면 월 분배금을 두 번 받아 재투자 효과를 확 높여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억 정도의 목돈으로 ISA 계좌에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경우 절반은 S&P 500을 추종하는 타이거 미국 S&P 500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ETF를 사두고 절반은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추종하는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ETF를 담으면 월에 두 번 분배금을 받아 이를 다시 투자하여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월배당 ETF의 경우 보수가 높으면 그만큼 원금을 깎아먹는 부작용이 생기는 만큼 보수가 저렴한 ETF를 고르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번에 상장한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ETF의 경우 총 보수율이 연 0.25%로 커버드콜 상품 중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의 보수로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2025년에도 미국 주식은 더 흥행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ISA나 IRP 등 절세 및 연금 계좌에서 성장과 배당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싶은 투자자라면 오늘 소개드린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ETF를 활용하여 수익률도 기대하고 안정적인 배당 추구로 위기도 방어하는 전략을 현명하게 짜보시기 바랍니다.